아주 풍경이 멋진 곳이고요. 고지대입니다. 월악산 국립공원에 속해 있는 도락산이 보이는 곳입니다. 월악산 국립공원의 도락산입니다.
계곡 물소리 따라 웃음이 번지고 월악산 그 뒤로 해가 점점 기울고 커피 향 가득한 이 숨쉬는 아침 조용히 맴도는 평화뿐인 시간. 여기가 참 좋네 내가 찾던 곳. 바람 따라 노래가 퍼져가는 곳. 여기가 참 좋네 마음이 닿은 곳. 여기서 날마다 꿈을 꾸면 돼. 주말 농장 텃밭에 작은 손길 담고 흙내음 속에서 세상 시름을 놓고 작은 꽃이 피어날 그날 기다리며 오늘도 느리게 행복을 채워요. 여기가 참 좋네 내가 찾던 곳. 바람 따라 노래가 퍼져가는 곳. 여기가 참 좋네 마음이 닿은 곳. 여기서 날마다 꿈을 꾸면 돼. 푸르른 나무 끝 하늘을 올려봐. 아무 곳 갈 필요 없는 여기가 다야. 발밑에 퍼지는 새들 노랫소리. 이제야 알겠어 이게 완벽한 삶이야. 여기가 참 좋네 내가 찾던 곳. 바람 따라 노래가 퍼져가는 곳. 여기가 참 좋네 마음이 닿은 곳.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계신곳이 현장입니다.
여기서 날마다
현장부동산TV 공인중개사 유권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충북 단양군 단성면 벌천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입니다. 영상 후반부에 공개되는 금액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곳이 월악산 국립공원의 그 도락산이 보입니다. 아주 조망이 굉장히 좋은 곳이니까요. 영상 후반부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생산관리 지역이고요. 1296제곱미터 391평입니다. 약 1296제곱미터 391평 생산관리 지역입니다. 자, 그러면 이 조망이 정말 멋진 곳인데요. 오늘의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기 보이는 여기 오미자밭이 오늘의 본 매물입니다. 항공 영상에 봤듯이 이렇게 길이 전면부와 뒷면부 아주 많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마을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을 상수도가 연결이 가능할 걸로 보이는데요. 한번 안 되게 되면 지하수를 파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마을 상수도가 보시다시피 마을이 좀 큽니다. 이 마을에 충분히 있기 때문에 연결이 어느 정도는 가능할 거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 토지 보면 본 토지 앞에 토지에 이렇게 구거가 정비되어 있습니다. 건축허가가 혹시 안 나게 되면 이 앞 토지는 같은 형제분 상속받으신 거라 사용승낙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축허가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걸어서 본토지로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우선 월악산 국립공원의 상선암이라고 단양 8경에서 아주 인기 많은 곳이 있습니다. 상선암이라고 유명한 계곡인데요. 지금 정면에 바라봤던 그 도락산 출입 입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도로고요. 지금 저기 보이는 도락산의 진입로 초입에 상선암이라고 있는데요. 거기에 바로 입구 차량으로 한 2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거기 상선암이 굉장히 좋습니다. 계곡이. 그거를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셨다시피 굉장히 유명한 계곡이니까요. 여기 계시면서 힐링하시면서 지내시기 좋을 것 같아요. 자, 요 앞에 토지가 요 본 필지가 원래는 한 필지였는데요. 분할을 요번에 했습니다. 상속 받으시면서 형제분들끼리 나눠 가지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승낙서 문제 없고요. 여기 구거로 이렇게 빼셔도 되고요.
또 자연구거로 빼셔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요 필지와 본 매물과 그 옆에 필지 사이에 여기 자연구거처럼 보이는 곳이 있는데 그쪽으로 구거를 빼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자, 여기 경계 확정 측량 있습니다. 분할 측량을 해서 요 토지만 본토지를 가졌습니다. 요 필지하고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자, 자연구거로 보이고요. 자, 오미자밭 그 앞에 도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토지의 전면부 좌측면에는 도로가 붙어 있습니다. 자, 본토지에서 바라본 조망입니다. 정말 조망 하나는 끝내주는 곳입니다. 고지대이기 때문에요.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정말 좋고요. 단점이 있다면, 자, 저쪽에 보이시는 저 고압선이 이렇게 흘러가는 게 있는데요. 얼마 전에 전작가 교수님이 그 고압선 아래 집 지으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 말에 의하면 인체에 무해하다고 얘기를 하시네요. 참고하세요. 자, 본토지 좌측면 도로가 다 붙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할을 해서 위아래로 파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고지대 마을이 있고요. 상수도가 이렇게 요쯤에 있는데요. 마을 상수도가 이게 모타 연결해서 연결이 가능한지 아니면 이쪽에서도 물이 내려오는 게 있어서 이렇게 연결이 가능한지 모르겠지만 이 마을에는 마을 상수도가 현재 있어 보입니다. 자, 도로가 있고 이쪽 면입니다. 본토지 오미자 밭이고요. 좀 길쭉하게 생겼습니다. 한번 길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게 또 인기가 많은 게요. 길 끝입니다. 이 길이 마지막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는 막장 땅입니다. 도로도 상태가 깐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길 따라 올라가다 보면 여기 보면 도로 포장이 끝납니다. 여기 비포장 도로가 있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포장도로가 복분자밭 끝 지점까지 와 있고요. 지적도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이 복분자보다 뒤에 터가 조금 더 있습니다. 거기에 농막 놓기가 좋을 것 같고요. 또는 아까 초입에 아랫단 제일 아래쪽에 그쪽에 갖다 놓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걸어오다 보면 복분자 끝 무렵에 이렇게 터가 좀 남습니다. 이쪽에도 농막이나 주택 짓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경계면이 이 정도로 판단되고요. 아, 여기서도 조망이 아주 멋집니다. 조망이, 해가 이제 다시 좀 드네요. 이게 늦은 시간에 왔더니 해가 지고 있었는데. 자, 여기 자연구거처럼 보이긴 한데 이쪽으로 만약에 건축허가가 안 나게 되면 본필지 앞쪽에 그쪽으로도 허가를 내주신다고 했으니까요. 사용승낙서를 받아주시기로 했습니다. 제가 방금 걸어 들어왔던 이 길입니다. 아, 조망이 너무 좋아서 싼 땅에 이렇게 지내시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고지대고요. 싼 땅 찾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요. 고지대에 좀 저렴하게 지내실 분들에게 맞는 매물인 것 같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요. 언제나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